반갑습니다, 여러분. 나린신당입니다. 오늘은 이 갑진년 말띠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. 내가 뭔가 계획이 있다. 내가 뭐 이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나만 파고 들어가면은 좀 소원 성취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막 이것 저것을 내가 해봐야지 되겠다. 뭐 한 가지가 아니라 막 이것도 건드리고 저것도 건드리고 막 여러 가지의 잡 생각에 조금 좀 생각이 조금 많은 시기는 많은 시기예요. 이 양력 7월달이. 그러다 보니까 아, 뭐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뭐 갈등을 하신다면 한 가지만 한 가지만 파고 들어가시라고 합니다. 공부도 좋고요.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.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공부를 또 해서 시험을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도전을 해봐라. 굉장히 운이 좋다. 이렇게 나오거든요. 거의 운이 거의 89%까지 보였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하다 보면 좋은 성적을 올릴 수가 있다. 좋은 결과를 가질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뭐 일하시는 분들, 뭐 장사하시는 분들, 뭐 남의 어떤 임금을 받고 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겠지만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들었던 손님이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뭐 이렇게 계속 연결돼서 자꾸 들어오는 게 보여요. 그래서 아, 내가 이 장사를 해야지 되나? 이 가게를 운영해야 되나? 아니면 이걸 접어야 되나? 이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이 접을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시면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이 말띠분들의 운이 지금은 달리는 운이에요. 멈추는 운이 아닙니다. 그래서 멈추는 게 아니라 달려가라. 그러니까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것을 계속 꾸준히 이어가라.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보너스라던가 아니면 그 외에 조금 약간 수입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서 금전운이 굉장히 조금 좋게 상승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올해 7월은 약간 정리의 해래. 뭔가를 정리, 뭐 인간을 정리를 한다. 아니면 금전빚을 조금 정리한다. 뭔가가 정리가 돼. 뭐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겠다. 뭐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정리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하니 요 기회에 정리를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런데 이제 약간 사람들이 돈이 또 안 생기다 생기다 보면 뭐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도 또 있어요. 뭐 큰 투자는 아니어도 근데 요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라. 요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달만 조금 게으르지 않게 정말 열심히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떠한 일에 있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라고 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온다. 요렇게 지금 보이거든요.
서쪽 방향이 좀 길하다고 이렇게 보여지고요. 혹시라도 이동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서쪽 방향으로 가실 일이 있으시면 아무래도 이제 뭐 서류라던가 뭐 서류를 작성한다던가 아니면 뭐 가게 자리를 본다던가 아니면 집을 본다던가 뭐 요런 거를 볼 때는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약간 서쪽 방향이 길하고 내년에도 어차피 동쪽 서쪽 방향이 길하다라고 나오거든요. 근데 북방향은 조금 피하라고 나오고요. 그러니까 요런 데로 가시면 이제 재운이라던가 뭔가 좀 안 될 일도 조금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승진의 운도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뭐 지역 이동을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좀 약간 잘 고려를 하셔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말띠분들이 다 서쪽 방향이 길한 건 아니에요. 그렇죠? 물론 그 생년월일에 따라서 또 틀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의 거의 8, 90%가 서쪽 방향이 길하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또 집안에 약간 웃을 일이 있다. 뭔가 경사가 있다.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결혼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분들이라던가 또 이런 분들은 조금 좋은 소식이 보인다라고 하니까 집안 전체로다가 해서 조금 약간 경사스러운 좀 일이 따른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약간 음식 탈이 조금 보여요. 그래서 음식은 조금 잘 챙겨 드셔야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피부염, 피부, 뭐 그러니까 요즘 날씨도 또 무덥고 하다 보니까 피부염 같은 경우 뭐 아토피라던가 좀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특히라도 조금 따가운 햇볕을 좀 더 많이 조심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안 그러면 병원을 좀 드나들 일이 조금 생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연애운도 길합니다. 연애운도 길하니까 여행 계획을 조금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아이가 없어서 걱정이신 분들은 약간 자녀 계획도 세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잘만 노력하시면 아이도 또 금방 또 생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. 올 7월달 갑진년 7월달에는 약간 좀 슬픈 일보다는 기쁜 일이 좀 많고, 그리고 또 돈 같은 경우도 막 고민을 막 그렇게 할 만큼 그렇게 힘겹지도 않고 이렇게 좀 잘 넘어갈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아, 항상 여러분들 저 나린신당은 강원도 점집입니다. 그래서 요즘도 이렇게 전화 상담 문의도 많이 들어오시고요. 아무래도 지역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근처에 안 계신 분들은 전화 상담으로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해주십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행운이 깃들길 나린신당 이렇게 화이팅 한번 외쳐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하고 화이팅, 건강하세요.